이번 시간도 2022년 임인년 소띠 운세, 네, 그 지금 뽑아주신 나이대 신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내년에 들어오는 임인년 2022년에 소띠 운세 40대, 50대를 뽑았는데 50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49세 계축생하고 61세 신축생입니다. 자, 40대에 49 계축생입니다. 금전으로 환란이 많았습니다. 여기 올해로다 금전에 환란이 많으라 했고, 내년에는 이 환란들이 금전으로 일어나는 환란들이 걷어가고, 가정에는 좀 화목세가 들어오는데 3월달 내년에 음력으로다가 3월 4월에 기쁜 소식이 있겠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문서운이 강하게 치고 들어옵니다. 조상에서 내리시고 대주님들, 집안의 대주님들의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울다가 웃는 형국이다. 초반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운기가 조금 막힌 듯 보이나 하반기로 넘어갈수록 굉장히 좋은 운기가 들어오는데요. 음력으로 11월 달쯤에 인간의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상승이 되고 재물의 운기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건강으로서 다만 조심해야 하실 것은 간과 대장, 간 대장입니다. 간 쪽으로 대장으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체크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49 계축생 같은 경우에는 올해로다가 조금 아홉수긴 하지만 또 다른 거는 또 뭐 그닥 그렇게 나빴다 보기에는 좀 뭐하고 금전으로다가 환란이 좀 심하게 들어왔다 보이니까요. 올해로 이렇게 힘든 거 다 이겨내시고 내년에 좋은 소식이 또 문서도 강하게 3월달 4월달에 또 소식이 들린다고 하니 여기 또 조상에서 내리시고 대주의 운기가 상승합니다. 여기 기주가 되시는 분들은 대주님들의 운기가 금전으로다가 좋아지니까 조금 힘을 내시고 기운을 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61세 신축생입니다. 가물에 콩 나듯이 올 한해 잦은 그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다. 잦은 사건 사고가 많았고요. 풍파, 이 풍파가 뭘로 들어오냐? 구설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신축생의 신축년이다 하면은 이게 자기 띠에 자기 해를 맞으면은요, 굉장히 뭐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로다가 잦은 자잘구리한 뭐 사고나 내가 어디 좀 뭐 어디 부딪혀서 타박상을 입거나 어디 넘어져서 뭐 발등을 찍거나 어디 뭐 삐끗해가지고 발목을 관절을 상하거나 이런 일들이 많았고, 좋은 일 하고도 또 그렇게 좋은 일을 하고도 기쁜 말을 화답을 못 받는 그런 시기고, 내년에 묵은 때가 조금 벗어집니다. 사업으로 다 영업에 문을 열어서 이 열기가 좀 뜨겁게 올라가는 호기가 들어오는 시기인데요. 운수가 대통하십니다. 내년에 운기가 상당히 좋네요. 다만 가정으로다가 가정 집안으로다가 상문 조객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상문 조객이 뭐냐면은 상문살도 있고 상문 조객살은 상가집에 가서 들어오는 말하자면 귀신 손님이지, 귀신 손님이지, 죽은 사람의 귀신 손님의 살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상가집 좀 유념해서 가신다면은 좋겠고요. 인간으로다가 올해 들어서는 풍파에 힘들었던 한 해였지만은 내년에도 그것이 모두 이렇게 인정을 받듯이 힘든 그 인간관계의 구설들이 거쳐지고 인간의 인정을 받는 시기다. 그래서 뭐든지 하나를 내가 일궈 놓으면 내년에 그 열매가 3개, 4개가 열린 한 해이기 때문에 금전의 수확도 좋고 인간의 수확도 좋습니다. 그래서 풍요로운 금전의 운기가 아주 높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사업이나 직장 그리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모두 내년에는 좀 기운이 많이 좋아지니까요. 아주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기운들은 중반기 때부터 좋아지니까요. 음력으로다가 5월, 6월이 넘어가시면 괜찮겠어요. 그렇게 하시고 다른 어떤 기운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여기 신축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다가 또 저기 뭐야 금전으로다가 또 이렇게 갑자기 들어오는 횡재의 운기도 또 보여요. 그것이 어떻게 보여지냐면은 4월 달쯤에 내가 좀 생각하지도 못한 것들에 대한 그 횡재, 로또 한번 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로또나 뭐 이런 거 한번 사보시고, 그리고 또 여기에 하시는 분들 보면은 조금 외로운 사람들이 많아요. 네, 신수 사주에 좀 공망이 많은 분들이 있어서 혼자 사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내년에는 많은 이런 공허함, 외로움이 좀 걷어가지는 형국이고 좋은 인연들도 또 많이 들어오니까 조금 한번 뭐 좋은 사람 만나서 한번 사귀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봤습니다. 61세 신축생들은 내년에 아주 좋은 기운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개개인의 사주는 상담을 통해서 세세하게 알아봐야지 맞는 거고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하셔가지고 조금 아셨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61세 신축생들은 상문, 가정에 상문살, 조객살 들어오니까요. 상가집 웬만하면 가시지 않는 게 좋고 사업의 영업문이 크게 열리니까 확장이나 이전, 사업에 또 다른 사업체를 또 하나 내시는 것도 또 나쁘지 않고 정리를 하시는 것도 상관없어요. 이동, 문서 변화 모든 게 순조롭게 들어오니까 중반기 6월달 넘어서고 나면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